저 오늘 어떤 거 때문에 오셨어요?
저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뭔가 거울을 보면은 약간 모공이 좀 처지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탄력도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왔어요.
그래요. 우선은 정면에 봤을 때 모공이 조금 넓고 피부 탄력도 조금 떨어지고, 요즘에 연예인들 특히 한가인 씨가 1년에 뭐 2번 정도씩 꾸준히 하신다는 장비가 이번에 새로 들어왔거든요.
네. 응,
그래서 그 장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
좋아요.
네.
원장님, 이번에 새로운 리프팅 장비 들어왔다고 했는데 그게 저거예요?
아, 예, 이쁘게 생겼죠? <laughs> 이제 연예인들 사이에 굉장히 핫하다고 해서 저희 병원에도 하나 장만했습니다.
근데 연예인들은 보통 울써마지 같은 거 많이 받지 않아요?
울써마지는 뭐 기본적으로도 하는데 요즘은 또 새로운 장비 광고에 많이 나왔다 나오니까 관심들을 가지시는 것 같아요.
그게 정확히 뭐예요?
덴서티라고 하는 건데요. 실제로 최근에 한가인 씨가 1년에 한 2번 정도 꾸준히 받는다고 그래서 갑자기 조회수가 엄청 늘었어요. 그래서 저희도 좀 급하게 장비를 마련하게 됐고요. 이 덴서티는 이제 기본적으로 고주파고요. 우리가 monopolar하고 bipolar라고 하는 개념이 있어요. 근데 monopolar RF 같은 경우가 조금 더 피부 속 깊게 에너지를 전달해서 피부 탄력이라든지 콜라겐 형성을 도와주는데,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써마지죠. 이제 요거는 bi하고 모노가 다 병행할 수가 있다고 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원리라고 합니다. 그러면 한번 시술을 해보도록 할까요? 요것도 팁 하나가 600샷인데 요거는 써마지하고 조금 다르게 300샷 쓰고 또 300샷 또 쓰고 나눠서 쓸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피부 고객의 상태에 따라서 적절하게 부위별로 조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때요? 통증은?
뭔가 찌릿하기는 한데 아프거나 그러진 않아요.
보통은 600샷 기준으로 해서 6개월에 한 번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하고 나서 특별히 크게 주의할 만한 사항은 없어요. 티가 많이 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. 시술 후 즉각적인 효과도 있는데 보통은 이제 6개월 정도 됐을 때 콜라겐 형성이 가장 극대화된다고 해요. 그래서 가장 좋은 효과 상태에서 또 한 번 더 해볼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이것도 팁이 눈 전용 팁이 따로 있거든요. 눈 주위에 잔주름도 따로 해볼 수 있어요. 하고 나서 뭐 일시적으로 조금 붉은 데가 있을 수 있는데 뭐 그런 데는 이제 진정 크림으로 케어하시면 되고, 조금 더 즉각적인 효과를 같이 보기 위해서 더모톡신이라고 해서 스킨보톡스랑 같이 해주면 조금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컨택한 부위에 쿨링 시스템도 잘 돼 있어서 화상이라든지 이런 부작용을 좀 예방할 수도 있어요.
특별히 불편한 데 없으시죠?
네.
시술할 때?
네. 제가 옛날에 인모드 받아봤었거든요. 근데 인모드는 약간 뜨거웠었는데 얘는 그렇게 뜨겁진 않은 것 같아요.
원장님, 그 density랑 궁합이 좋은 시술이랑 안 좋은 시술도 있나요?
덴서티랑 우선 궁합이 좋은 시술은 아까 스킨보톡스라고 말씀드렸죠. 우선 표정주름이라든지 그런 주름 개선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요. 그 이외에도 다양한 스킨 부스터들이 있어요. 하고 나서 직후에 조금 건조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잡아줄 수 있는 히알루론산 제제 부스터들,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모공이나 탄력을 더 좋게 해주는 데 있어서 엘러간에서 나온 스킨바이브라는 제품도 상당히 좋고요. 궁합이 안 좋다, 따로 안 좋은 시술이 떠오르진 않네요. 다양한 시술들과 같이 병행해서 시술할 수 있고요.
그럼 울세라, 써마지 이런 거랑은 또 다른 거예요?
예. 울세라하고는 다르고요.
네.
써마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써마지는 이제 우리가 monopolar라고 그래서 몸에 접지 붙이잖아요.
네.
여기서 에너지가 나와서 우리 몸을 통과해 가지고 저 접지를 통해서 나가는 거거든요. 그거랑 원리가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, 요거는 한 가지 더 그런 써마지의 효과랑 우리가 bipolar라고 그러는데 조금 더 피부 표면에 가깝게 들어가는 고주파 에너지를 줄 수가 있어요. 그 두 가지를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. 효과를 업그레이드 했다고 하죠. 고생하셨어요.